자, 지난주 금요일 강서 밤사 호박 후기 시작합니다. 지난주 금요일 코로나 끝나고 이제 새 출발 2주차 강서구청 밤사를 다녀왔습니다. 혼자 가기보다는 둘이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조각으로 한 분 섭외를 했는데, 이분이 원래는 이제 30대 후반이라고 하셨는데 실제로 만나보니까 약간 나이를 감은 느낌, 나이를 낮게 감은 느낌이 들더라고요. 저도 뭐 나이를 자주 감고 활동하기 때문에 굳이 문제될 건 없었어요. 그래서 제가 먼저 나이를 공개했습니다. 저는 실제 몇 살인데 나이 몇 살이세요? 물어보니까 저보다 좀 나이가 몇 살 많으시더라고요. 형님이었어요. 근데 뭐 형님도 동안이시고 저는 또 그런 거 신경 안 써요. 그냥 남자 둘이서 재밌게 달리면 되지 뭐. 뭐 나이가 중요합니까? 뭐 외모가 중요해? 재밌게 달리고 또 재밌게 여자 만나면 그걸로 된 거죠. 또 호흡 잘 맞으면 다음번에 다시 또 달리면 되니까. 10시에 강서구청 밤사 앞에서 만나서 이제 입장을 했는데, 처음에 입장료는 그냥 제가 계산했어요. 저는 원래 조각하면은 첫 방은 그냥 얼마 안 되는 거면 제가 냅니다. 서로 이미지도 좋고 기분도 좋잖아, 그죠? 서로 파이팅 하는데 도움이 많이 돼요, 그럼. 자, 그랬더니 또 재밌는 게, 이 형님이 또 기분이 또 살짝 좋아지셔가지고, 이제 밤사 내려가서 테이블 잡고 거의 다 계산하시더라고. 저도 중간중간에 술 추가하긴 했는데, 형님이 많이 계산하셨어요. 나이대가 있으신 분들이 이런 게 좋아요. 연륜, 팀워크. 어린 친구들은 너무 반반이 연연하는데, 뭐 팀플레이 하다 보면 누가 좀 뭐 몇만 원 더 쓸 수도 있고, 그렇죠. 그래서 이런 부분은 상당히 좋았습니다. 10시에 들어갔는데 들어가 보니 이제 테이블이 반 정도 차 있었어요. 생각보다 성비는 괜찮았어요. 남녀 비율이 7대3에서 6대4 사이. 여자분도 꽤 보이고, 남자분이 많긴 하지만 오늘 완전 연병장이네 이런 느낌은 아니더라고. 그러니까 좀 여자분 많이 보니까 기분 좋죠. 처음에 저는 이제 여기저기 관찰을 해요. 누가 예쁜지, 키가 큰지, 몇 명이 왔는지 전체 판을 보는 거죠. 그러니까 들이대더라도 순서를 정하고 들이대는 겁니다. 예쁜 애부터 아니면 가능성 높은 애부터 구경도 좀 하고, 약간 좀 저는 그런 스타일이라 좀 처음에는 한 바퀴 좀 돌아봤어요. 그랬더니 제일 예쁜 여자분이 딱 있는 거야. 키 크고 얼굴 예쁘고 몸매 좋고 성형 미인 아니고 딱 한 분 있어. 딱 한 분. 나머지 괜찮은 테이블도 한 두세 곳 있었는데, 이제 그런데 나머지 두세 곳은 한 명 예쁘면 한 명 별로거나 좀 약간 밸런스가 안 맞는 좀 그런 느낌이었고, 진짜 괜찮은 데는 여기 한 테이블밖에 없었어. 근데 남자들 눈이 다 똑같잖아. 다들 그 테이블로 가서 들이대더라고. 이제 조금 술 먹고 나니까 너도 나도 그 테이블로 들이대요. 그러나 역시 번번이 다 까입니다. 그래서 멀리서 보면서 <laughs> 킥킥킥 거리고 좋아하고 있었죠. 그래서 제가 가만히 까는 걸 보니까 그 예쁜 여자분하고 같이 온 친구분이 있는데, 그 예쁜 여자분은 친구를 따라온 느낌이야. 그래서 친구를 공략해야 그 팀을 데리고 나갈 수 있구나. 딱 그런 사이즈가 딱 나왔어요. 그래서 친구를 오케이 하게 만들면 되겠다는 감이 왔어요.
그래서 이제 앞에 춤출 때도 스테이지에 우리 옆에 몇 번 오더라고. 살짝살짝 봤는데 도망가지도 않고 뭐 가능성이 좀 있겠다 싶었죠. 원래 남자들은 원래 다 술 한 잔 들어가면 모든 여자가 다 <laughs> 내 여자 같잖아. 저도 그랬죠. 조금 더 기다린 다음에 이제 작업을 할 생각이었어요. 그리고 이제 원탑이 있는 그 테이블로 가는 거죠. 그런데 거기서 갑자기 내가 이제 가려고 하는데 누가 먼저 합석하는 거야. 근데 짜증나는 건 이 팀이, 그 남자 팀이 잘생긴 친구가 그 예쁜 여자 맞은편에 앉아서 그 예쁜 여자의 친구를 공략하는 거야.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내가 생각했던 공략법대로 공략을 하는 거야. 그래서 아, 순간 이거 좆됐다 싶었어요. 왜냐면 이거 친구만 꼬시면 데리고 나갈 수 있는 거거든, 내 느낌에. 아니나 다를까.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걱정되는 게 뭐였냐면, 제가 봤을 때 그 남자팀이 오늘 그날 밤에 밤사 왔던 팀 중에서 제일 괜찮은 팀 중에 하나였어. 특히 그 첫 번째로 남자가 좀 많이 잘생겼더라고. 그래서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역시 재수없는 예감은 잘 맞아. 항상 보면. 몇 번 대화하더니 같이 온 친구가 이제 넘어가서 둘이 나갔어요. 그래서 나가고 결국 넷이 나가더라고. 아, 진짜 너무 아까웠어요. 말이라도 좀 걸어보고 까였으면 괜찮은데 너무 뜸들이다 망한 케이스. 그래서 좀 굉장히 좀 순간적인 현타가 왔습니다. 저는 솔직히 키 크고 얼굴 작은 여자 좋아하는데 이제 그날은 그런 분이 이제 더 이상 없었거든요. 근데 거기서 의외의 반전이 일어납니다. <laughs> 어떤 반전이 일어나냐면 같이 가신 형님이 미친 듯이 이제 들이대기 시작하더라고. 아까부터 나한테 막, 야, 나 오늘 많이 취했어. 오늘 너무 취하는데 이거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막 이랬었는데 이 형님이 알코올 파워가 나오나 봐. 막 술 먹더니 엄청 들이대요. 자, 일단 이 형님은 예쁘고 안 예쁘고를 떠나서 무조건 들이대는 거야. 두 명이 왔던 세 명이 왔던 들이대고, 좀 많이 놀랐어요. 보통 우리 많이 따지고 들이대는데 <laughs> 그냥 막 들이대. 역시 알코올 파워 최고죠, 최고. 근데 솔직히 말해서 가만히 있는 것보다 이렇게 적극적인 게 훨씬 재밌죠. 재밌었어요. 저는 이때부터 이제 서포터 역할로 바뀝니다. 원래는 이제 제가 메인으로 하려고 했는데 이 형이 뭐 다 들이대니까 내가 뭐 들이댈 필요가 없어. 그래서 형님이 갈 때마다 근처에 있다가 형님 사인 오면 바로 붙어서 열심히 서포트 했죠. 결과는 <laughs> 별로 안 좋았어요. 결과는 별로 안 좋았고 이제 12시 넘어가니까 형님이 이제 힘들다고 호박 나이트 갔으면 좋겠대. 예전에 호박 나이트에서 좋았다고. 그쵸, 호박 나이트는 나이대가 높아서 저는 솔직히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거기 가면은 기본이 한 40, 그러니까 나이 어리신 분이 30대 중후반이고 40대가 너무 많아서 그래서 별로 안 좋아하는데 형님도 가자고 하는데 안 갈 수도 없잖아. 그래서 갔죠. 그래서 12시 좀 넘어서 호박으로 넘어갑니다. 호박으로 가니까 와, 완전 비었어요. 완전 비었어. 전체 테이블에 반도 안 찼고, 여자분들도 역시 예상대로 30대 후반에서 알 수 없는 나이, 남자분들은 대부분 40대 이상인 것 같더라고. 저는 좀 맥이 많이 빠졌어요. 이렇게 작업할 만한 여자도 없고 흥도 안 나고, 같이 다니는 형님은 신났어. 자리에 앉자마자 미친 듯이 달려. <laughs> 옆 테이블에 이제 여자 붙어 있잖아요. 그 테이블에 말 걸어가지고 막 엄청 들이대. 보니까 엄청 누님이시던데 누님한테 엄청 들이대서 결국 또 누님도 좋게 좋게 우리한테 맥주 한잔 주시면서 재밌게 노세요 그러시더라고. 더 이상 귀찮게 하지 말란 거겠지 뭐, 그쵸? 형은 맥주 받았다고 좋아하고. 웨이터 부킹은 한 세 번 정도? 그 정도 했었는데, 수질은 당연히 꽝이고, 제일 괜찮은 분이 36살의 통통 스타일, 그런 스타일이었어요. 그래서 완전 별로다. 그냥 그랬죠 뭐. 어쨌든 왔으니까 새벽 2시까지 있었는데 새벽 2시 넘어가니까 진짜 사람 빠지고 완전 텅 비었어요. 손님 반 웨이터 반, 아니 아니야, 웨이터가 더 많아, 그런 느낌이었어요. 저도 이제 나와서 집에 가려고 하는데, 형님이 또 그냥 가기 뭐하다고 술 한잔 하자고 해서 또 술 한잔 횟집 가서, 저기 뭐죠? 육회집 가서 술 한잔 했어요. 이런저런 이야기 했는데 의외로 형님 얘기가 좀 많이 재밌었어. 이 형님이 약간 허세가 있으신 건지 진짜인지 모르겠는데 재력자랑 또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다음에 기회 되면 또 같이 달리기로 하고 그날은 빠이빠이 했습니다. 집에 오니 새벽 5시. 와, 진짜 힘들더라고. 코로나로 2년 넘게 방콕하다가 다시 유흥 시작하니까 솔직히 나쁘지 않았어요. 기분이 아주 좋고 다음 주에 또 달릴 생각하니까 완전 힘이 뿜뿜 나더라고. 그래서 빨리 와라 다음 주. 이러고 그냥 끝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마무리 짓자면 밤사 나쁘지 않았다. 코로나 끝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았고, 그리고 호박 나이트는 쉐셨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유흥하시는데 참고하세요. One Day One Sexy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